안녕하세요. 취미로운 민지일상의 민지입니다. WEST 분들 미국 오셔가지고 여행 많이 다니고 계시죠? 오늘은 미국에서 좀 안 좋은 호텔, 위험한 호텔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 오면은 대도시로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차를 렌트를 해서 교외로 이제 시골 쪽으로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호텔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에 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한국과 마찬가지로 미국에서도 만약 대도시를 여행을 한다고 하시면은 위치만 편리한 데를 잡으시고 저렴한 호텔을 찾으시는 게 좋겠죠? 미국에서 대도시 여행할 때 저렴한 호텔을 찾는 법은 차이나타운을 가는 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저는 막 엄청 선호하지는 않는데요, 차이나타운을. 그래도 뭔가 같은 문화권이 있고 같은 피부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거리 안에서는 일단 저희가 차별이 좀 덜 하고요. 그리고 만약 영어가 조금 안 된다고 해도 넓은 아량으로 배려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이제 교외, 시골 쪽으로 여행을 간다고 했었을 때 한국은 조금 외곽 지역으로 나가도 좋은 호텔이나 리조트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미국은 그런 경우가 좀 많이 드물어요. 미국은 정말 동네마다 분위기가 완전 다르고 위험할 수 있어서 그 지역을 잘 알지 않은 이상 호텔 리뷰가 평균 이하, 그리고 호텔 가격이 평균 이하인 곳은 잡는 것은 비추합니다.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은 호텔을 검색을 했는데 2층 호텔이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가 없는 호텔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2층 호텔이거나 엘리베이터가 없는 호텔은 거의 말만 호텔이지 모텔과 별 다를 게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곳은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체크인 카운터에 막 CCTV가 엄청 많이 달려있고 뭐 총까지 있는 체크인 카운터도 있어요. 그만큼 정말 위험하다는 거겠죠? 호텔을 예약하기 전에 이미지 검색을 꼭 하신 다음에 호텔을 예약하시기를 바랄게요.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그 호텔에 갔더니 안 좋은 호텔, 위험한 곳에 있는 호텔이다 라고 하시면은 일단 들어가시자마자 창문은 절대 열지 마시고 창문이 잠겼는지 확인하고 커튼을 바로 치세요. 그리고 현관문 사이에 틈이 있다면 비닐봉지 같은 거를 그 현관 틈 사이에 넣어주시면은 좋아요. 왜냐면은 문이 열릴 때 부시럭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깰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때 문을 이중으로 잠그는 것은 필수고, 만약 그것도 조금 불안하다 싶으시면은 문 앞에 캐리어를 눕혀서 문 앞을 막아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오바지만 안전한 게 우선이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저의 위치를 전송을 하고 나 약간 좀 위험해 보이는 호텔에 지금 체크인을 했는데 혹시 내가 내일까지 없으면 연락 뭐 신고해줘 이런 식으로 연락을 남겨놓는 게 좋고요. 그리고 대사관 24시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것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웨스티분들 모두 좋고 안전한 호텔에서 여행 잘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